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. 오늘은 미호천 소두머니를 찾아왔습니다. 현재 시간이, 잠시만요. 현재 시간이 12시 40분이에요. 오늘 12시 40분이고 오늘 한 3시간 정도 할 예정인데요. 이곳을 다시 찾은 이유는 이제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? 네, 저는 분명 여기에 쏘가리가 있는 게 일단 있는 걸 확인을 했고, 여기가 분명히 쏘가리의 동면터가 또 될 만한 확률도 있지만서도 여기서 쏘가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와서 쏘가리를 못 만났다고 해도 그 다음에 아니면 그 다음 시간에, 그러니까 제가 가고 난 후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 전에 피딩을 했을 수도 있는 거고, 분명 쏘가리가 안 나와도 있다고 확신이 들기 때문에 다시 찾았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것을 저는 미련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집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계속 이제 제가 전에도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한우물을 계속 파는 것이 또 중요하면서도 쏘가리를 만날 확률도 높이고 또 무엇보다도 이 포인트를 알아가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이곳은 항상 자주 가는 미호천 다리 밑에 포인트만큼 그렇게 빠삭하게 알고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저도 이제 막 다시 이곳을 파기 시작한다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거의 찾지 않던 포인트라 저도 이곳에 쏘가리가 있지만 그 쏘가리가 어느 위치에 거의 이제 자리 잡고 있고 어느 곳에 좋은 돌이 있고 어느 곳이 물골 자리고 그것을 아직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또 확실히 익히고 또 나만의 포인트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또 종종 요새 찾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우물을 오래 또 파면서 그것을 좀 빠삭하게 익혀두고 또 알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자 또 그냥 저는 그게 어떻게 보면 쏘가리를 만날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오다 보니까 길에서 거짓말이 아니라 오다가 그 차도 아스팔트 도로에서 뱀을 3마리를 만났어요. 그래서 일단 차로 다 뭉개놓고 왔는데 4마리죠. 총 4마리를 봤는데 한 마리는 어르신 한 90 넘어 보이시는 어르신께서 경운기에서 내리셔서 삽으로 죽이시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 위험할까봐. 그래서 그거를 기다리면서 보고 치우는 거 도와드리고 오는 길에 거의 뭐 30m, 50m 간격으로 세 마리가 아스팔트에 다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다 차로 뭉개놓고 했는데, 정말 이 가을에 이 보통 말씀들 많이 하시죠. 가을 뱀이 이제 독이 가장 올랐을 때다. 그러면서 정말 위험하다고들 다 하시고 또 그렇게 알고 있죠. 그래서 정말 지금 시기에 뱀 조심하셔야 됩니다. 뱀이 지금 다 뭐 동면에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뱀이 지금 시기에 많이 출몰을 하고 또 햇빛 쬐러 또 이렇게 아스팔트로 시멘트로도 많이 나오고 또 독이 바짝 올라 있다고 하니까 그 뱀 정말 주의하시면서 낚시 출조하시고, 오늘 또 소두머니에서 쏘가리 저는 있다고 확신이 들기 때문에 여기서 뱀을 만날 때까지 열심히 한번 또 종종 와서 찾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시작하면서 또 계속 이어나가도록 멘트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자주 다니는 미호천 다리 밑에나 뭐 특정 포인트를 보면 폭도 작게 좁고 그리고 쏘가리가 서식하는 그런 어떤 포인트 형성이 딱 지정되어 있는 곳들, 네, 그런 데서는 딱 그쪽에서만 하면 되고, 또 그쪽에서 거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특정 포인트가 딱 정해져 있는 데가 있는데, 그렇지 않고서야 좀 이제 생자리 포인트 팔 때나 아니면 또 다른 이렇게 광범위한 포인트에서 할 때는 네, 이제 쏘가리들이 어딨나 알아야 되고 찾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알기 전까지는 어딨나 찾아야 되잖아요. 내가 그 찾기 위해서는 그만큼 시간과 공과 정성이라 그러기보다는 투자, 어떻게 보면 투자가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두 번 가고 나서 쏘가리가 나오네 안 나오네 말하는 것도 좀 그렇지만, 또 뭐 10번, 20번 정도 가고선 거기가 쏘가리가 없다, 또 이렇게 단정 지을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쏘가리가 아시다시피 뭐 매일매일 같은 포인트여도 패턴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나오는 돌이 다르고 뭐 하지만서도 항상 나오던 자리에서는 낱마리라도 아니면 schooling 돼 있을 경우도 있고, 항상 제가 해본 결과로서 경험으로서는 보통 나오던 자리에는 꼭 한 마리 이상씩은 들어있어요. 그리고 거기를 이제 근처 그것을 기점으로 그 주위가 이제 포인트가 형성돼 있고 그 주위에서 대부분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 그 나오던 곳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아요, 대부분 제 경험상. 그래서 그 나오던 그 돌이 아니라도 그 옆 돌이나 그 뒤에 돌이나 뭐 그 근방에서 계속 나오는 그런 것들을 제가 보면서 일단 그 어떤 특정 자리, 보통 포인트가 잘 이루어져서 항상 들어있을 만한 그 자리를 어느 포인트건 찾고 알아두는 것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탐사하는 데 있어서 좀 폭을 좁히는 거죠. 한마디로 쏘가리가 이제 이 넓은 데서 어디 근처를 내가 공략해야 되고 어디 근처에서 찾아봐야 될지를 이제 폭을 점점 좁혀가는 거죠. 그런 거에 있어서 그게 자주 가고 또 내가 거기에 있다고 확신 들고 믿음이 있다면 계속 그냥 안 나와도 그 다음날 또 가고 또 다른 시간대에 가보고, 그게 정말 저는 어떤 사람들은 미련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미련하게 다른 데 나오는 데 가지 굳이 거기서 그렇게 시간 보내고 채비 손실하고 고집을 부리냐라고 하시는데, 결국 그 자리에서 쏘가리가 이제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곳에서 이제 특정 자리를 찾아낸다면 다른 사람들은 그 자리를 찾지 못하는 한 못 잡겠죠. 네. 뭐 우연히 얻어 걸릴 순 있어도 자기가 즐겨 찾는 그런 어떤 놀이터라고 표현해야 될까요? 그런 어떤 그 즐길 수 있는 여유나 그 어떤 포인트를 못 만들게 돼요. 그렇다 보면 계속 다른 데로 방황하고 남들은 또 거기서 잡는다 하면 또 가보고 또 나는 안 나오네 또 다른 데 가고 그러다 보면 끝도 없어요. 정말 끝도 없고, 포인트라는 것은 정말 쏘가리가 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곳에 내가 그냥 있다는 믿음과 확신이 든다면 정말 그만큼 오기로라도 노려보는 것이 일단 가장 큰 풀어야 될 과제이자 숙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소두머니를 물론 잘 안 나와요. 여기 잡어도 안 나오고 막 정말 어떻게 보면 지루한 포인트에 제게도 저희 다리 밑에 같은 경우나 다른 데는 뭐 배스라도 나오고 준치도 나오고 끄리도 나오고 막 잡어라도 잘 나와주니까 할 맛이 나는데, 여기는 정말 뭐 제 영상에서 몇 번 보셨다시피 쏘가리를 만나긴 했지만서도 거의 낱마리 수준으로 뭐 2마리, 3마리 정도 나오는 수준에다가 또 시간 대비 그 어느 잡어도 잘 안 나오고 나왔다면 그냥 쏘가리만 나오고 뭐 그런 정말 간간한 재미 손맛을 안겨주지 못하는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? 정말 지루하고 어떻게 보면 오기 싫은 필드죠. 근데 저는 또 여기서 분명히 덩어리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확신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찾아오고 찾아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반드시 덩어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게 오늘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게 오늘이 당연히 아니고 오늘이라고 말씀은 못 드리고 이곳에서 시즌이 끝나기 전에 반드시 덩어리 만나고 또 여러분께도 그렇게 보여드리면서 그 어떤 저만의 또 이런 추리와 논리와 그런 것들이 맞다는 좀 어느 공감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해보면서 덩어리 최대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한 10분 정도만 더 하고 오늘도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입질 아닌 입질을 한 세네 번 받긴 했는데, 네, 좀 쏘가리도 배스도 아닌 그런 좀, 그러니까 제가 확 이렇게 짓지는 못하지만 좀 애매한 입질이었어요. 이렇게, 네, 그래서 좀 다른 잡어 종류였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, 네, 그거는 이제 별로 그렇게 중요한 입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, 지금 뭐 스푼도 사용하고 minnow도 사용하고 웜도 지금 뭐 tailworm, 아이그럽 스타일, 뭐 슬라이더, 뭐 다 지금 종류별로 로테이션 해가면서 쓰고 있는데, 네, 일단은 입질을 못 받은 상황이고요. 여기가 지금 일단 상황만 설명을 드리면 유속이 상당히 빠릅니다. 네, 수위도 많이 이렇게 물도 많이 빠졌지만 유속이 상당히 빨라서 이제 저쪽 어디 그 연안가 쪽이나 반대쪽으로 캐스팅을 해도 요 가운데 유속 자리로, 유속이 이제 흐르는 자리로 진입을 하면서부터 5분의 1도 그냥 쭉 흘러요. 그 정도로 유속이 좀 강하고, 네, 좀 그래서 유속에 지금 흘리면서 계속 하고 있는데 일단 밑걸림도 심하고 별다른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. 그래서 한 10분 정도만 더 하고 오늘 여기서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고기 한 마리 잡았어요. 이거 뭐 피라미인가요 이게? 야, 진짜 그래도 고기 한 마리 잡는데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와, 잡았어요. 예, 잡았어요, 고기. 아, 꽝은 면했습니다. 와, 기가 막히네요. 와, 이거. <laughs> 네, 아무튼 이렇게 피라미 한 마리 잡았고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라 그럴까요? 이 가을 쏘가리, 예, 가을 쏘가리의 그, 네, 가을 쏘가리에 있어서 특히나 한 해 한 해 매해마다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유독 더 힘든 것 같고, 좀 뭐라 그럴까요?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곳도 그렇고 어제 갔던 거봉교도 그렇고 쏘가리가 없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저는 있다고 확신이 드는데 타이밍인 것 같아요. 올해 가을 쏘가리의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대, 그러니까 시간대 및 그 딱 타이밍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도 이제 거봉교 같은 경우 5시 한 반 정도서부터 해갖고 피딩이 막 시작되는 걸 목격했었고, 오늘도 여기서 진짜 한 몇 번 안 되게 잉어 라이징은 봤지만 다른 피딩은 크게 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서 어느 특정 시간이 되면 그때 좀 활성도가 살아나는 좀 그런 패턴인 것 같고, 또 여러 부분에 있어서 이런저런 의견들이나 또 조행기들을 봤을 때 요새 야간에 많이 나오는 것을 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좀 야간에 많이 나오는 정보가 입수되고 또 그렇게 확인이 되는데, 제가 야간에는 촬영도 안 되고 이게 여러모로 야간에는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좀 아쉽긴 하지만 분명 주간에도 열심히 찾다 보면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근데 그만큼 주간에 좀 만나기 어떻게 보면 힘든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제가 어제 봤던 그 피딩이 시작되는 그 시간대나 또 다른 분들의 어떤 조행기를 봤을 때도 잡은 그 야간에 다들 잡았다는 대다수의 그런 야간 조행기를 봤을 때 좀 야간에 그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? 좀 현재로서는 좀 또 지금 같은 시기에는 야간에 좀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거봉교도 그렇고 반드시 다시 와서 또 계속 오면서 좀 쏘가리 만날 때까지, 걔네를 만나고 나서 저는 시즌 오프, 올해 이렇게 쏘가리 시즌을 끝내겠다 그렇게 선언을 할 거고요. 그 전까지 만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제가 있다고 확신이 들고 믿는 곳에서 꼭 쏘가리를 잡아 보이는 것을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, 저도 그래야 또 성격상 또 이렇게 마음이 시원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포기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은 또 이렇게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일단 철수하고, 또 다시 내일은 모르겠어요. 상황을 봐서 또 거봉교를 들어가든지 이쪽으로 오든지 해서 좀 제 성격이 좀 고집불통인 걸 수도 있는데, 저는 꼭 있다고 생각이 들거나 또 왔는데 그 자리에서 이제 그곳에서 못 잡으면 꼭 잡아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잡아야지만 이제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좀 또 꽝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고요. 지금 이런저런 또 상황을 직면해보고 또 도전해봐야 또 여러분께 지금 뭐 잡았을 때를 가정했을 때 이렇다 저렇다 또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렇게 시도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하면서 계속 찾아가고 또 언젠가는 만났을 때 그것을 또 여러분께 같이 나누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여기서 이만 철수하겠고요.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뱀 조심하시고 오늘도 남은 시간 복되고 귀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